그냥 묻지도 따지도 않고 바로 갑니다. 네.
오케이, thank you.
바로 갑니다. 네, 좀고 오늘 안 해요. 네, 반가유 평범한 회원님, 최승환님, 네, 권영님, 게임레버님 반갑습니다. 렉 무엇? 렉이 있나요?
사 달러.
음, 아니요. 부캐는 한 번만 샀어요. 네, 사십일.
Thank you.
아프로디테 뜬다고요? 자, 갑니다. 얍!
사 달러.
안 떴죠. 네, 주문 받습니다. 주문 받습니다. 하, 제가 얘는 딱히 오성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요, 불민이 있죠. 뭐 땅, 뭐 물쿨도 있죠. 뭐 땅민이도 있고 백룡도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어요. 예. 뭐 이것도 있고. 그래서 뭐 <laughs> 솔직히 그냥 뽑는 거죠. 네, 여러분들이랑 컨텐츠가 없으니까 그냥 뽑는 건데 제발 안 뜨네요. 갑니다. 제발 나와라잉. 주문. 저주야? 아를 같은데 삼성 같은 삼성이 나옵니다는. 네, 사성 나왔죠. 네, 세 개. 자, 갑니다.
오케이, thank you.
욕망의 어둠 속으로. 아, 안 뜨네요.
사 달러.
깍! 아, 불비.
Thank you.
사 달러! 안 떠. 사 달러! 잠깐만.
오케이.
Thank you! 와, 야, 뜰 때가 됐는데 왜 안 뜨냐? 사 달러! 또 떴다!
사 달러.
야, 확률 up은 확률 up이네요. 본캐는 안 뜨고 부캐에서는 암파드가 떠, 하드가 떴네요. 네. 뜨긴 뜨는군요. 그럼 바로 빠생짜! 비싸이거 좋아요. 네, 땅 빙하오령 만들어낸 계시죠? 그럼 다음 갑니다. 빠생짜! 네, 근육만 나왔죠? 갑니다. 바짝! 깍! 짝! 자, 하나 떴다.
사 달러.
자, 마일리지가 조금 모자르네요. 마일리지 조금 모자라니까 저는 환상의 알 갑니다. 네. 와, 환상의 알 이십육 개네요. 미쳤죠?
오케이,
두 바구니 된다. 어? 잠깐만. 세 바구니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세 개만 더 뜨면 되는데.
오케이, thank you.
세 바구니?
사 달러.
어, 네, 반가유.
사 달러.
반가유. 뭐 채팅 안 되냐?
Thank you.
반가유.
사 달러.
네, 제가 본캐입니다. <laughs> 네.
사 달러.
아, 딱 삼백만 원 떠서 이거 한정, 한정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안 나온다. 안 해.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키키. 반가워요. 아까 본캐는 못 봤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케이, thank you.
마그각? 네, 반가유, 루피님, 그리고 지금 무디님 죄송합니다. 육육육.
오케이,
사성 두 마리씩 자주 꺼내네요. 그래도 많이 키울 것 같아요. 네, 오성님 반갑습니다. 노래 멸망님 반가워요.
사 달러.
아, 왜 파불이야?
오케이,
좀 끼야죠. 그리고 이것도 지금 기대하실 만한 게, 네, 그게 있죠? 어디 갔냐? 곧 갑니다. 네.
오케이,
자, 바로 갑니다.
사 달러.
뭐부터 까야 되나? 일단 속성알부터 쏙쏙쏙 까볼까요?
사 달러.
뭐 기분 좋게. 네, 안 뜨죠? 네.
사 달러.
얍! 네, 파란 거.
오케이, thank you.
네, 빨간 거.
사 달러.
노란 거.
사 달러.
구란! 아, 안 뜨네. 네.
오케이, thank you.
얍! 아, 안 뜨네.
사 달러.
그 다음 암파드 하나 떴죠. 일단 지금 오성 한 개죠.
사 달러.
아, 축하드려요.
오케이, thank you.
네, 친추는 나중에 합니다.
사 달러.
자, 사 달러.
사 달러.
오케이! 오, 태엽 좋아요.
오케이, thank you.
물쿨 나온다.
사 달러.
<laughs> 물쿨 부들부들. 전세랄 다딩 나와요.
사 달러.
제발. 제발 레전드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thank you.
자, 일단 단법 하나씩 뽑고요.
사 달러.
딴딴딴딴 따라란. 자, 얘는 지금 소리가 안 나죠.
사 달러.
그래서 비지엠을 깔았죠. 진짜 하나도 안 뜨네.
오케이, thank you.
와우.
사 달러.
오, 마지막에 사성 좋아요. 이제 오성 스택이 쌓였어요.
사 달러.
이제 오성 각이죠? 오성 각이죠? 오성 각이죠?
오케이, thank you.
네, 암사이커 아니죠.
사 달러.
자, 갑니다. 오성! 오성! 끈.
사 달러.
하, 비싸게 구네요.
오케이, thank you.
안 나오네. 자, 여기서 이제 오성 나와야죠.
사 달러.
잡!
사 달러.
쭈쭈쭈쭈쭈. 아니, 잠깐만.
오케이, thank you.
딸깍이 안 됐구나. 자, 초월에 갑니다.
사 달러. 사 달러.
딸깍! 아. 저 딸깍한 거 참 오래, 오랫동안 못 본 것 같아요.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지금 이거 인변 어떻게 비교하는지 그 생각하고 있죠.
사 달러.
자, 이제는 환상의 알하고 전설알만 남았네요. 환상의 알 단법부터 대충 까보고요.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이십 개 모은 걸로 마지막 까고 이제 바로 친구 사다리 돌린 다음에 드빌투 진행할게요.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오늘은 그렇게 별로 안 아프네요. 자고 일어나서.
사 달러.
오.
사 달러.
자, 근데 왜 안 뜨니?
오케이, thank you.
네.
사 달러.
감사드려요.
사 달러.
제발. 감사드려요. 네, 시청하시는 서른아홉 분 저의 곡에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하, 여러분, 여러분, 환상의 알 이십 개 vs 전설의 알 뭐부터 할까요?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laughs> 비클?
사 달러.
누가 그랬어요?
오케이, thank you.
네, 스킵한 거예요.
사 달러.
네, 반가요.
사 달러.
자, 전설부터 갑니다.
오케이, thank you.
제발.
사 달러.
슝! 쭈앙! 제가 원하는 거는 딜러입니다.
사 달러.
다크닉스도 좋구요.
오케이, thank you.
솔직히 딴 거 뭐 나올까?
사 달러.
<laughs> 아, 본캐에서 떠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네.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아, 참 잘 떴는데.
사 달러.
아, 참 잘 뜬 건데.
사 달러.
아, 본캐에서 미니가 뜨니 부캐만 세 개째예요 지금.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본캐 이거 하나만 했으면 클랜 던전 삼천 점은 무조건, 삼천만 무조건 되고요.
사 달러.
사천만도 노릴 수 있어요. 근데 안 떠요.
오케이, thank you.
아, 진짜 미치겠네.
사 달러.
아, 자, 바로 갑니다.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이제 <laughs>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자, 바로 갑니다.
사 달러.
자, 한정! 은 개뿔. 네, 한정 같은 네, 사성이 세 개 떴네요.
오케이, thank you.
네, 예.
사 달러. 사 달러.
엎드려요. 아까 누구였죠? 엎드리세요.
오케이, thank you.
그냥 중복도 좋긴 해요.
사 달러.
미니는. 미니는 이게 그냥 드강 재료 마냥 하는 건데, 음, 다 필요 없고 이제 부캐에서 문제인 거죠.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오이, 큰일 날 뻔했네.
사 달러.
팔 뻔했네요. 작별해야죠.
사 달러.
잘 가시게.
오케이, thank you.
얘는 뭐 아마
사 달러.
음, 불속성 튀어났으니까 이거를 뭐 강화하든가 나중에 신경을 써야죠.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솔직히 빈미니 좀 기다리긴 했는데, 아, 본캐 그냥 미니 아무나 뜨면 돼.
사 달러.
그냥 불, 물, 땅 뭐 그냥 아무거나 떠도 삼천만 점은 가는데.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지금 생방에서 네, 친추 사다리합니다.
사 달러.
너무 많아. 채팅이 약간 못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진행합니다. 자, 첫 번째는 쇼타이님. 뚝뚝뚝. 아, 아쉽네요. 쇼타이님 안 됐네요. 아, 근데 진짜 갑자기 이름이 많아져가지고. 아이고, 옆빈오크님 축하드립니다. 쇼타이님 죄송해요. 우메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정신 안... 오, 벌레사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꾸루잠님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 오, 진짜 어디까지 가니? 오, 네, 축하드려요. 네, 꾸루잠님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육도님, 육도 하랑님이신데, 오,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리카님 갑니다. 쭉쭉쭉. 아이고, 안 됐네요. 아쉽습니다. 초반에 너무 당첨 많이 됐는데 이거. 어, 분데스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캉만님 진행해볼게요. 쭉쭉. 어디까지 가시는 거야? 쭉쭉. 오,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당첨이 좀 많이 된 것 같은데 이미. 자, 다음은 아기 양양님 갑니다. 호록 호록 호로로록 호록. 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여러자리님, 아, 별자리님. 아, 아쉽네요. 다음은 새드님. 쭉쭉쭉 쭉쭉 쭉 쭉. 아, 뭔가 오타가 나면 안 되나요? 다음에는 이 닉네임 잘 적어드려야겠네요. 자, 다음은 리벨님. 쭉쭉쭉 되실까요? 오, 축하드립니다. 리벨님 되셨고요. 전설앙님, 아, 전설 앙그라 칠칠님. 과연 쭉, 아, 아쉽네요. 다음은 한상온님 진행하고 있습니다. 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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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룩. 오, 축하드려요. 한상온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린성님. 아, 아쉽네요. 다음 한강님 진행합니다. 쭈룩 쭉 쭉 쭉 쭉 쭈룩 쭉쭉. 어디까지 가시는 거야 이거? 아, 아쉽네요. 멀리 가셨는데. 한강, 네. 네, 다음은 대목님. 대목은 제가 갖고 싶은 드래곤 중 하나인데, 아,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제 무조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이거 아도니님하고 황호님 축하드립니다. 황호님 마지막에 추가했는데 되셨네요. 축하드려요. 어, 저도 몰랐네. 안 되신 분들 죄송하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드리고요. 되신 분들 축하, 아, 축하드립니다. 제가 지금 잠이 덜 깨가지고. 어, 되신 분들은요, 네, 지금 친추 받고요. 이제 안 되신 분들도 다음에 이제 부캐 친추할 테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이게 뭐가 된 건지 헷갈리네요. 자, 그러면 어, 쇼타임님 아쉽게 안 됐고요. 리카님, 네, 아쉽게 안 됐고요. 별자리님 아쉽게도 안 됐네요. 네, 친추 지금 대잭팟 물쿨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한강님, 한강이 어딨지? 한강로님 아쉽지만 네, 다음에 꼭 되시길 바라고요. 어, 보기가 불편한, 힘든데 전설악님 안 됐지만 다음에 꼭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세드님 아쉽네요. 린성님, 아도님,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엿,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왜 열셋이니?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누구 빼먹은 분 있나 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엿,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지금 누군가가 안 됐는데 지금. 아, 뭐지? 헷갈리게. 누구지? 잠시만요. 지금 영이 왜 이렇게 안 보이냐? 한강님, 별자리님, 전사랑님, 린성님, 세드님 다 뺐는데 지금 뭔가 지금 중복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보이세요? 전 지금 육도하랑님 아까 지웠던 것 같은데 되셨고, 아, 모르겠다. 어, 네. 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려요. 흑, 죄송해요. 저도 열두 자리라 다 되실 줄 알았는데, 근데 갑자기 많아져서 네, 죄송합니다. <laughs> 솔직히, 솔직히 친창 오십 짜리 좀 만들어 줬으면.